자, 한빛쌤과 함께하는 114 시작합니다.
18번째 문제. 자, 한 초점이 2루트 5,0이고 쌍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쌍곡선인데 초점 좌표 그리고 중심이 0,0. 그럼 일단 뭐부터 생각을 해야 되겠어? 아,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20이구나. 2루트 5의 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원점 O를 중심으로 하고 F를 지나는 원이야, 원. 원은 어떤 애가 있지? 이게 지름이다 라고 한다면 일단 먼저 여기가 F'이라고 한번 잡아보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가 지금 수직이죠. 이게 바로 원의 성질이 되겠지. 지름의 원주각은 90도. 자, 그 다음 1사분면에서 쌍곡선과 만나는 점을 A, 그 다음 직선 FA가 Y축과 만나는 점을 B다라고 했고, 자, 지금 각 OAB에 대해서 탄젠트 값이 마이너스 2래. 자, 그럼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게, 자, 여기가 직각이면 여기도 직각이야. 자, 그러면 여기를 지금 세타다라고 잡아보자. 자, 그럼 탄젠트 각 OAB는 뭐가 되니 얘들아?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되죠. 그래서 2분의 파이니까 코탄젠트, 탄젠트분의 1로 바뀌지. 해서 코탄젠트가 되고, 부호 자체가 지금 얘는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세타다라고 나오게 되네. 자, 그럼 얘가 바로 마이너스 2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럼 탄젠트 세타는 얼마란 얘기야? 아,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려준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세타면 또 어디야? 이게 원이니까 여기가 바로 세타가 되고, 아, AF'의 기울기가 2분의 1이구나. 자, 그러면 얘의 기울기는 뭐구나? 아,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것까지 완벽하게 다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BC 길이의 제곱을 물었네. 자, 그러면 일단 B 좌표부터 구해보도록 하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y는 마이너스 2에 어디를 지나? F 얘를 지나죠. 해서 x 마이너스 2루트 5 자, 그러면 y절편이 4루트 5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0,4루트 5가 됩니다. 자, 그 다음 BC의 길이의 제곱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 지금 OB는 알았으니까 OA만 알아내면 되겠지. OA가 얼마야? 쉽게 말해서 여기 나와 있는 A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그 A 값은 어떻게 알아낼까요? 여기가 2세타. 근데 그건 별로 의미가 없고 얘는 일단 A, 0이네. 지금 얘네 길이가 얼마지 얘들아? 4루트 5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4루트 5면은 지금 얘 기울기가 얼마라 했지? 2분의 1이다 라고 했어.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얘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여기가 90이면은 길이 자체가 2대 1이 되겠지. 해서 여기를 2K다 라고 잡으면 AF가 바로 K가 됩니다. 자, 해서 피타고라스를 써보면 K제곱 플러스 4K의 제곱 이퀄 16 곱하기 5 해서 K제곱이 16, K는 4가 되겠네. 자, 그러면 얘가 4다라는 걸 알아냈으면은 이게 이제 4가 되고 이게 8이야. 자, 그럼 우리 쌍곡선의 정의가 뭡니까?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차가 주축과 같다라는 게 있죠. 그래서 8과 4니까 주축의 길이가 4. 그럼 C의 좌표가 2가 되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봐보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BC의 제곱입니다. 자, 그거는 뭡니까? 5B의 제곱 플러스 5C의 제곱이 되겠지. 자, 그럼 5B의 제곱이 4루트 5의 제곱이니까 16, 5 해서 80 플러스 5C의 제곱은 아까 2라고 했지. 해서 4가 돼서 답은 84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내일 또 다른 문제로 만나보도록 합시다.